만칼로리 전 공복 몸무게 62.5. 만칼로리 챌린지 그 이후 지금 배에 힘 하나도 안 줬는데 배가 팽팽해요. 여긴 지금 많은 디저트가 있다고요. 잘 있니? 자, 없애버릴게요, 다. 65.2kg? Wow. Good morning. 짠, 요거트입니다. 오늘 아침을 이걸 먹을 거예요. 오늘은 친구 가게 오픈 준비 도와주려고 가지고 도시락을 싸서 갈 거거든요. 아우 쉬어. 코를 막고 먹어야 돼요. 어우.
응. 근데 내 것도 찍어줘.
응?
귀엽잖아.
자, 언니 거.
표정이 있다고.
아, 그러네.
응.
맛있어. 지금 비도 오고 경치도 좋고 기분이 좋아요. 언니 거 식당. 맛있게 먹겠습니다. 마지막 끼니인 계란 흰자 6개랑 단호박 100g, 고구마 섞어서. 맛있어. 근데 오씨가 더 맵지 않아?
뭔가 비슷하면서 느낌이 달라.
근데 고구마를 먹는 이유가 칼륨 줄이. 그럼 클로이팅 운동 해보겠습니다. 1일차. 미친 운동, 미친 운동, 미친, 미친, 미친 운동. <laughs> 그리고 매콤하니까 계란 물량 보고 너무 재밌더라고. 드라마 너무 재밌어요. 서예지에서 따라하면서 먹어요. 먹어 많이.
비건 마요. 맛있겠다. 짠! 이건 엄마가 그래 떡볶이 아침에 하셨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오뎅 3개만. Cheers. 짠! 오늘 제가 저녁 6시 운동 가기 전에, 킥복싱 가기 전에 위트 빵 파고 로티세리 치킨 고기 추가 2번! 단백질 폭탄! 앙!
너 손 왜 이래? 어떤 새끼가 그랬어? 어? 누가 그랬냐고?
잠들어서 <laughs> 킥복싱 못 가고. <laughs> 지금은 10시 34분이네. 지금 새벽 2시지만 저는 단백질 보충을 위해 먹습니다. 헉, 맛있겠다. 짠, 짠, 짠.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Cheers. 오늘 24시간이 부족해요. 운동, 편집, 인강, 과제. 와.
운동 끝나고 집 왔네. 빨리 봐. 너무 맛있네. 오늘 또 똑같이 그 로티세리 치킨이. 아, 이거 너무 먹어도 먹어도 안 질리는 것 같아요. 이거 먹을게요.
샐러드에 먹기 좋을 것 같아.
소고기 홍두깨살입니다. 언니가 만들어줬어요. 지방이 제일 적어요. 돌아왔다. 아침에 너무 빠졌어요. 네, 토일, 월화수 이렇게 해서 좀 뺐고요. 체지방률이 진짜 많이 올랐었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도 갑자기 살이 엄청, 술을 엄청 먹었어요. 아무튼 며칠 동안 술도 많이 마시고 많이 먹고 했더니 체지방률이 팍팍팍 올라가는 거예요. 열심히 다시 운동하니까 또 운동하다 보면 또 다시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열심히 할 거고요. 계속 체지방률도 다시 조금 20대 후반대로, 20 후반대로 안정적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씩 그냥 한 달에 0.5kg에서 1kg 정도만 조금씩 먹으면서 천천히, 두 달에 1kg도 괜찮으니까 천천히 뺄 거예요. 그리고 진짜 간혹 그냥 제가 많이 이제 DM도 받고 이제 댓글이나 DM 같은 거 보면은 너무 안 빠진다, 운동을 많이 하고 식단도 많이 했는데 살이 너무 안 빠진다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쭤봐요. 운동하신 지 얼마큼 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는데 한 달이요, 두 달이요, 이게 대부분이었거든요. 이런 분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저도 6개월이 넘게 걸려서 뺐고요. 진짜 몸은 너무 정직해서 짧은 시간 안에, 저도 지금 제가 25살이잖아요. 항상 이렇게 마인드를 이렇게 잡아요. 25년 먹었는데 어떻게 25년 먹은 게 어떻게 한두 달 만에 빠질까? 이렇게 마음 먹고 나니까 아, 이해가 납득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납득을 하니까 별로 이제 덜 스트레스 받더라고요. 천천히 빠지는 거에 대해서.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무튼 이렇게 살을 뺐습니다. 조금 뺐고요. 몸무게 강박 같은 거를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몸무게는 숫자에 불과하고 근육량을 키우세요. 근육맨 되는. 겨울 12월 달에 60kg대 62kg, 61, 2kg대 몸매랑 다르더라고요. 달라요. 이게 그만큼 근육량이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몸무게 강박을 대해서 조금만 이렇게 편하게 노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조금 더 즐겁고 신나고 재미있는 다이어트가 되지 않을까요? 네, 아무튼 그럼 저는 자기로 가겠습니다. 안녕. 빨리 씻고 와요. 끈적거려요. 바이!